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버전 신기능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진행할 내용은 Mesh 유브이, 여기 보시면 New Texture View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texture view가 보이는데, 레이아웃을 제가 Body Paint 유브이 Edit로 바꿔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ditable이 되지 않아서 Make Editable 한번 해줘야 되는데, 네, Make Editable 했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이전의 유브이 에디터랑 많이 바뀌었죠. 우선 첫 번째로 이 유브이 에디터가 OpenGL을 이제 지원을 해서 속도가 향상이 됐습니다. OpenGL 기능을 이용해서 속도가 향상이 됐고, 그리고 여기 Preference에 보시면은 유브이가 부드럽게 보이도록 anti-aliasing 설정이 선택되어 있는데 이거를 체크를 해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nti-aliasing을 여기에서 필요하신 경우에는 체크를 해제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유브이 좌표 축이 여기 texture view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view에 보시면 자, 에이치유디가 표시가 가능하고 유브이 Ruler, 유브이 Axis, 유브이 Unit, 유브이 Component Highlighting 이렇게 기능들이 추가가 됐는데, 유브이 Ruler는 선택을 해제를 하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쪽 세로 가로에 ruler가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유브이 Axis는 이쪽에 축 방향을 표시를 하게 할 수도 있고 해제할 수 있고, 유브이 Unit은 단위를 표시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유브이 Component Highlighting은 이걸 해제를 하고 보면, 여기서 해제를 하고 면을 선택을 하게 될 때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유브이 Component Highlighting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component를 이동할 때마다 선택할 영역이 이렇게 하이라이트 표시가 돼서 좀 더 island를 선택할 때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 양쪽의 view가 연동이 되어서 좀 더 작업을 할 때 편리하다고 하네요. Body Paint 기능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Primitive Object를 Make Editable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primitive object들은 각각의 유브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가 됐고요. 이건 건드리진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자, painting을 하려고 하면은 보시다시피 Object Manager에 현재 아무것도 material이 없기 때문에 texturing 작업이 가능하지 않고요. 이 material에서 아래쪽 하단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material이 하나 생성이 됐고요. 이 X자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걸 클릭해서 활성화를 해줘야지 여기에 이제 painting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재질이 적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Object 탭에 가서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도 상관없겠죠. 자, 이렇게 됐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브러쉬 선택을 하고 칠을 하려고 하면 칠해지지가 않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여기 컬러에, 컬러 채널에 텍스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은 이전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어, 텍스처 생성하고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시고요. 여기 텍스처에 material 채널을 선택하게 되면 컬러나 많이들 쓰시는 bump, alpha, displacement를 여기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 선택을 하게 되면 New Texture 창이 뜨고요. 여기에서 원하는 이름으로 변경을 하고 알지비 팔 비트 컬러 뭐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을 해가지고 오케이 해주면 적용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브러쉬를 선택을 해서 그리게 되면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실 때 유브이를 좀 보면서 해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유브이 Edit 모드에서도 작업이 가능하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간단하게 지금 이십일 버전에 추가된 여기 유브이 에디터에 변경된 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Body Paint 관련해서 좀 더 추가된 기능이 이후에 또 있으니까 그때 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시네마 포디 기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